코 큰 아저씨가 보고 싶습니까? 영국에게 한 달 컷난 서러움을 풀고 싶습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지도자의 능력과 코 크기는 비례한다. 이라크, 본인이 아랍 세계의 중심이 되고 싶다고요? 마법의 주문으로 적을 몰아내고 싶다고요? 이 이라크는 전쟁 중에도 기도를 할 정도로 알라를 믿습니다. 일단 시작부터 파시스트 내전을 일으켜서 바로 코 큰 아저씨를 대통령으로 앉혀주고 기름이 필요하니 사우디를 침공해줍시다. 어디선가 미국의 따가운 시선이 느껴지지만 무시해줍시다. 이제 성지인 메디나도 되찾았으니 같은 수니파인 예멘과 오만을 합병해주고 사이가 안 좋은 이란 놈들도 혼내줍시다. 이놈들은 어차피 침공당할 테니 제가 선수를 치겠습니다. 슬슬 중동은 거의 다 먹은 것 같네요. 이제 이탈리아가 리비아에서 털리면 영국에게 선빵을 날려줍시다. 먼저 중동의 영국 점령지를 먼저 정리해주고 이집트를 공격해 수에즈 운하를 뺏어줍시다. 처칠 혈압 올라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슬슬 영국군이 방어하러 오면 바로 알라 곁으로 보내줍시다. 프랑스군은 쫄아서 그런지 다 도망갔네요. 이제 북아프리카도 다 먹었으니 아랍제국을 세워줍시다. 공장은 땅 크기에 비해 많이 아파 보이지만 아프리카를 통일해야 되니 남쪽으로 진격해줍시다. 그런데 여기 기반시설이 뭐 이리 개판이야? 식민지 자원 수탈하는 철도 빼고 있는 게 없네요. 그래도 아그론 남아공까지 도달해 남아공을 항복시켰습니다. 드디어 아프리카를 통일시키는데 성공했네요. 이제 한참을 얻었던 인도도 공격해줍시다. 인도는 영국은 엿먹이려고 일부러 대충 싸우네요. 덕분에 손쉽게 아시아까지 점령했고 같은 이슬람인 터키와 아프간까지 점령했습니다. 이로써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에 이르는 대제국을 완성했네요. 플레이만 해도 코 큰 아저씨와 알라의 힘으로 아랍 제국을 세울 수 있는 마력의 나라. 지금 당장 플레이하이소.